항상 운전하기 전에 바르고 시작해요. 없으면은 진짜 큰일 날 제품. 이거 먹고서 살이 꾸준히 계속 빠지고 붓기 빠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내가 이 정도로 괜찮아도 되나?
어,
어제 술 많이 마셨는데 지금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 시원해.
너 점점
제가 이거 발랐을 때 혈색 좋아 보인다 이 소리를 진짜 많이 듣는 거예요. 이 컬러 없으면 전 안 돼요. 해림 원장님한테 배웠는데 똥손도 맘껏 할 수 있는 올리브영 인증 가능.
네, 그래도
그리고 요거는 제 최애 조합. 진짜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너무너무 멋진 크리에이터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 콘플로우 컴퍼니 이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와, 대표님이세요.
<laughs> 웬만하면 스케줄이랑 이런 게 다 정해져 있고, 그리고 웬만하면 차에 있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저의 기본 뷰티 아이템이랑 그리고 차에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들 요거 위주로 한번 준비해보았어요.
음, 음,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 준비해다가 한번 저의 삶을 돌아봐 보니까 제가 집착하는 것들이 딱 핸드, 다이어트, 졸음, 이게 이렇게 <laughs> 세 가지로 나눠지더라고요.
어, 어. 아, 우와. 어,
핸드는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손이 별로 이쁘지는 않은 사람이어가지고 손이 늙으면은 나이도 먹어 보인다고 <laughs> 그래서 거의 가방에는 항상 핸드크림을 이거 아니면은 이거 이렇게 두 개를 갖고 다니고, 차에는 이 두 개를 항상 놓고 다니고, 사이드로 록시땅 제가 요거를 한 열 개를 선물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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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트를. 그래서 요 록시땅 세트 요거를 그냥 빌 때마다 갖고 다녀서 지금 원래 이거 한 개 더 갖고 오려고 그랬는데 그거 다 써가지고, 그리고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 거는 록시땅 아니면은 이거 에이솝 거, 이거는 지금 깐지 한 달 됐는데 이게 번갈아 쓰다 보니까, 그리고 차 운전하면은 그래도 손만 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어, 오, 맞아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손만 감은 것도 조금 이상해 보이고, 제가 미팅할 때 손을 많이 쓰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항상 이 달바에서 나온 그 워터풀 선크림을 항상 운전하기 전에 바르고 시작해요.
아, 그쵸, 그쵸. 그럼 손 등에만 바르세요?
네, 손 등에만 바르고 타자마자 핸드크림을 바르고 다 흡수가 되면은 선크림을 요렇게만 바르고, 이게 왜냐면 핸들에 묻으니까 요 상태로 운전을 시작하는 그런 루틴이 몇 년 전부터 생겨서 차에 항상 핸드용 선크림을 갖고 다니는.
아, 핸들을 잡으니까. 오, 오. 근데 혹시 특별히 이 친구가 핸드용 선크림으로 쓰신 이유가 있나요?
네. 네, 근데 일단 달바 선크림이 워낙에 좋기도 하고, 이 워터풀 선크림이 되게 이 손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이게 백탁 현상도 아마 없을걸요?
맞아요. 유명하잖아요. 아, 없는, 네, 맞아요.
예, 예. 샤넬은 사실은 거칠애용이에요.
네,
이게 왜냐면 <laughs> 저의 정신적 지주인 그 저희 회사 이사님이 이거를 저한테 생일 선물로 주면서 미팅 다니고 이럴 때 사람 태우고 이럴 때 그냥 좀 있어 보이게 뭐 그냥 차에다 놓고 다녀라 하고 사줘가지고, 사실은 요거 아까워서 안 쓰고 딴 거 이거 <laughs> 브랜드 때문에 아까운 거라기보다는 소중한 사람의 선물이라서, 그래서 이거는 그냥 헤어미스트여가지고 가끔 이제 음식 냄새 날 때 머리에 뿌리고, 요거는 그냥 놓고 다녀요.
어. 네. 아, 있으면, 어, 그럼요. 음,
저의 두 번째 집착은 다이어트여서 지금도 갑자기 커피 안 마시고 이렇게 이제 타먹고 있기는 한데 살이 너무 쉽게 찌는 체질이어가지고 다이어트에 집착이 조금 심해요.
어, 네. 어, 요렇게. 음, 아, 네.
근데 이제 마침 여기 그 칼로비스 대표님이 좀 친해가지고 제가 거기 제품을 몇 년간 계속 먹고 있는데, 다른 제품들은 사실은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막 살이 엄청 빠져요 이런 건 아니었는데, 요거는 제가 진짜 없으면은 진짜 큰일 날 제품이기는 해요.
음, 어, 네.
수국 다이어트인데 이게 장 속 안에 뚱보균을 없애주는 뭐 그런 효능이 있다 뭐 그랬는데, 이게 제가 출시 직전부터 선물 주셔가지고 먹기 시작했는데 이거 먹고서 살이 꾸준히 계속 빠지고 아마 오늘 점심 먹으면서도 보셨지만 진짜 그냥 잘 먹거든요.
음, 네. 오, 어. 네.
밥까지 볶아 먹자고 쫄르려다가 만 그런 거였는데 이거 먹고서는 살이 찌지도 않고 점점 조금씩 잘 빠지고 이게 뭐 피부에도 좋다고 해서 요거는 항상 갖고 다녀요.
어. 어.
그래서 매일 두 알씩 꼭 먹는데 여행 갈 때 이거 안 갖고 가면 저 좀 진짜 불안해가지고.
매일. 진짜?
예, 그리고 요거는 그 똑같이 칼로비스인데 이거는 그냥 심신 안정용인 게 밥 많이 먹고 차 타면 찔려가지고 다이어트 캔디여서 요거 그냥 한 입씩 물고 다니고 그냥 밥 먹고 나서 식후에 그냥 입에 물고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그냥 살 안 찌지 않을까.
귀여워. 예, 예, 예. 아. 어. 어. 약간 원룸에서 해골물처럼.
네네.
<laughs>
<laughs> 그리고 요거는 얼굴이 잘 붓는데 미팅 급하게 나가야 되는데 오전 미팅 할 때 얼굴 부을 때마다 그냥 이거 생수병 한가 챙, 하나 챙겨 나가가지고 요거 두 알 타먹고 이러면 그냥 붓기 빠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아니면은 또 아 그날 점심도 뭐, 많이 먹었는데 저녁도 많이 먹었다 하면은 이거 저녁 먹는 식사에서 식당 갖고 가가지고 그냥 그거 마시면서 이제 밥 먹으면 그냥 양심적으로.
음. 어.
<laughs> 저는 이거는 진짜 이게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다른 것들은 그냥 저의 마음의 안정 차에 항상 갖고 다니는 제품들.
요거.
네, 효능은 아마 제가 그렇게 막 공부하지는 않았는데 이게 붓기를 빼지는 거고 이게 뭐 호박 추출물 뭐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붓기 빠지는 거고 이건 뭐 가르시니아 그런 거고 이거는 수국 성분이어가지고 뭐 피부랑 다이어트에도 좋다.
어. 아, 붓기. 어. 아. 음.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술 먹는 약속이 많다 보니까 좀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요거는 진짜 최애템인데 이게 살짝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면역력이 생긴 것 같아요, 최근에.
어, 진짜요?
그래서 이거 먹어도 안 드는 경우가 조금 있긴 한데 히말라야 제품인데 이게 한국에서 유통하는 제품이 좀 저한테는 좀 그렇게까지 안 세가지고 <laughs> 직구로 해서 이 제품을 쓰는데 술 먹기 전에 하나 먹고 그 다음날 이제 일어나서 하나 먹고 그러면은 너무 많이 마셨는데도 미팅이 너무 정상적으로 가능하고 내가 이 정도로 괜찮아도 되나?
어.
나 어제 술 많이 마셨는데? 이게 내가 술이 취한 건가 너무 맨정신인데 이렇게 깜짝 놀랄 정도로 히말라야 제품은 항상 이제 좀 차에 갖고 다니면서 불시에 내가 술을 조금 과하게 마셨다 했을 때 좀 요거를 다음날 아침에 먹거나,
어. 맞아요. 먹어주는. 요거는 면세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이거는 가방에 항상 갖고 다니고 차에 이제 갖고 다니는데 얘가 손보습 다음에 신경 쓰는 게 립보습이에요.
네. 음.
입술 주름 많은데 미팅할 때 자꾸 이렇게 좀 예, 뜯게 되고 이런 것들 신경 쓰이는 게 좀 그래서 차에다가는 항상 이렇게 warm tone cool tone 항상 갖고 다녀요.
아, 뜯게 되거나 만지면 음.
제가 웜 톤이세요 쿨 톤이세요 하면은 어, 저 잘 모르겠어요.
하나씩.
왜냐면 웜도 하고 쿨도 하거든요.
음.
그냥 가끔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메이크업을 하면은 이 제품을 쓰고 쿨 톤 메이크업을 하면은 이 제품을 쓰는데 제가 이걸 고집하는 게 아니라 다 선물 받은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이게 막 피부가 민감하고 그러지 않아서 그냥 뭐든 그냥 잘 맞아가지고 선물 받은 거 쓰는 스타일이어서 이 두 제품이 제가 되게 오래 발라, 바르고 차에 오래 있었던 제품인데 미팅 전에 바르면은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아.
음.
요것도 선물 받은 건데 립밤인데 바르면은 핑크색이 돼요.
아, 아, 오, 우와.
예. 왜 좋냐면 보습도 되게 오래 유지가 되고 쿨을 바르던 웜을 바르던 그냥 이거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그냥 빠르게 한번 바르면은 이게 촉촉함이 유지가 되니까 좋더라고요.
아, 헉,
그리고 은근 웜이랑 같이 섞여도 예쁜 조화가 이뤄. 이게 은은한 색깔이어가지고 막 이제 아무래도 스케줄이나 이런 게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운전만 하면 너무 졸려온 스타일이에요.
오, 음,
운전할 때 졸지 않게 하기 위해서 졸음껌 항상 항상 갖고 다니고, 이게 근데 저는 또 그 내성이 생겨가지고 이걸 씹어도 그냥 껌 씹는 것 같은데 처음 씹으시는 분들은 예, 너무 세가지고 막 뱉고 막 이러신 분들도 계시는데, 이 졸음껌이랑 운전할 때 좀 제가 눈은 좋은데 그냥 오래 운전하면은 예, 알파리가 보이는 그 현상이 생겨가지고 안경 갖고 다니고, 이거는 그냥 도수 없이 예, 모든 라이트를 차단해주는 아니고,
오, 어, 세죠? 어, 어, 맞아요. 신경 써야 되죠. 어, 어, 어. 얘는 그냥 동네 안경점에서 구매하셨나요?
아 이게 아, 이것도 선물 받은 <laughs> 이것도
되게 선물 받은 걸 되게 알뜰살뜰 잘, 뜨- 잘 쓰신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저 선물 주면은 되게 기분 좋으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좋아요.
요건 제가 산 건데 차 탈 때 건강을 중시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차 탈 때 지압봉이야.
너무, 너무 분해가 나는데요? 어, 근데 되게 아, 압이 괜찮네요?
<laughs> 네. 그죠? 이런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좀 하면서 하면은 좀 정신 돌아오고 이렇게 좀 신호 걸렸을 때나 요럴 때 지금 멈출 수가 없어요.
오. 어, 어, 중독.
지금 <laughs> 어 너무 시원해. 아 이거 쿠팡에서 샀는데 이 케이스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쿠팡에서?
그래서 네.
되게 복 들어올 것 같이 생겼어요.
<laughs> 차키는 그냥 이거 마리떼에서 서, 그 선물해 주셔서 너무 후질근한가요?
음, 음, 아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여기 원래 딴 게 달려 있었는데 그 부피가 커서 뺐고, 이게 그냥 이렇게 차키만 갖고 나갈 때 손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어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걸 수 있는.
저는 이제 메이크업을 그렇게 화려하게 하지를 않아서 되게 간단하게 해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왜냐면 반영구 인간이에요. 아이라인도 반영구가 돼 있고 속눈썹 펌 돼 있고 눈썹 문신 돼 있고, 예, 그리고 입술도 저기고 뭐 점도 지금 뺐고 막 이래서 화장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화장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이어서 보통은 그냥 가방에다가 딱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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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 요렇게 해서 요거 네 개만 갖고 다니는, 이건 가식이에요.
아, 그럼 완벽하네요. 거의 뭐. 어, 어, 네네. 어, 음,
왜냐면 이거 소라님이 저한테 이거 촬영하신다 그래서 어, 나도 뭔가 이렇게 전문성 있어 보여야 되지 않을까 이랬는데 올- <laughs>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이거 이거 안 테스트 안 해주잖아요.
전혀 상관없는데. 어,
그래서 백화점에 한번 가서 테스트를 한번 받아보자 하고서 제일 괜찮은 거를 이제 했는데, 그래서 이거 되게 새 거예요 지금.
어.
새 거예요.
아, 근데 이 케이스가 되게 예쁜데요?
네. 팔천 원 더 주면 이 케이스로 주고 딴 거는 이제 블랙 케이스 두 개 고를 수 있는데 옆에 있던 친구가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고.
에, 에. 아,
근데 사실은 저는 이게 <laughs> 근데 제가 여기 백화점 가가지고 그 랑콤이랑 입생로랑이랑 디올이랑 다 이제 이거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요거를 선택했던 이유가 이게 발랐을 때 그냥 피부가 고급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게 더 좋은. 어, 근데 영 점 오 N인데 약간 노란빛이 더 느껴지네요?
그쵸? 네, 그것 때문에 지금 딴 거로 다시 가서 살려고.
아,
제가 이런 이런 거 사면 아무래도 저희 직원분들이 이거에 잘 아시니까 가서 막 이거 저 오늘 얼굴 어때요?
네.
이러면서 물어보는데 요거 바르고 나서 아 좀 얼굴이 좀 노란기가 많이 돈다고, 예, 그걸 확 바로 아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완전 완전 하얗고 그 쿨 톤인 직원분한테 이렇게 해보니까 또 핑크기가 도는 거예요.
어, 진짜요?
그래서 이게 피부마다 조금 표현이 다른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이거 발랐을 때 어, 혈색 좋아 보인다 이, 소, 이 소리를 진짜 많이 듣는 거예요.
어, 글로우 텐션 커버. 어, 달바에도 글로우 텐션 커버가 있었어요? 어, 제가 텐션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최근에 선물 받은 건데 예, 이 제품은 진짜 그냥 평소에 그냥 선크림만 바르고 툭툭 바르고 나갈 때 이 제품 진짜 너무 사랑하고, 근데 이 제품의 단점은 머리카락이 몇 개가 스쳐 지나가는지 알 수가 있어요.
오, 네. 아, 다 그게 좀 찍히나 보군요.
예.
어, 아, 얘가 확실히 글로우하긴 하네요.
근데 글로우에서 너무 좋고 이게 제 피부색이랑도 너무 잘 맞고 겨울철에 건조한 것도 잡아줘서 요즘에 쓰기 진짜 좋은 제품인데 고정력은 확실히, 그래서 고정력 좋은 거는 이 디올이 진짜, 예.
그쵸? 아, 그러네요.
예. 커버력 괜찮아요. 저도 커버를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클리오 제품은 이 컬러 없으면 저는 안 돼요.
많이 하는, 음, 아니어서. 아, 굉장히 뉴트럴하고 약간 로즈한,
예. 근데 딴 건 잘 안 건드리는데 이렇게 이제 세, 예, 예.
어, 이 밑에 애들을.
그럼 요 컬러만 조금 밑으로 들어가 있어.
네네. 어, 어, 네네네네.
그럼 이 전 버전 있어요. 클리오 이 전 버전.
네.
이거랑 다른 모양인데 요거랑 비슷한 컬러가 있는데 그것도 그, 아, 진짜 그거 보여드리고 싶다.
네.
그것만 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다음으로 쓰는 게 이거거든요.
아, 음.
제 얼굴에 이거를 올리면은 지금 은은하게 그냥 음영지는, 예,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요 컬러로 이렇게 살짝 얹으면은 확 메이크업 진하게 한 건 아닌데 은은해 보이는.
어, 맞아요. 음영지는. 음, 약간 회기가 좀 도는 색감이네요.
네. 이 회기 도는 게 제 얼굴에 얹었을 때 좀, 예, 잘 받더라고요.
잘 받으시나 보다. 이거 약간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미팅 다니고 이러면서 좀 그래도 카리스마 있어 보이고 싶고, 그래서 사실은 미팅 없을 때는 이, 이 팔레트에 손이 안 가긴 해요.
그쵸. 그쵸, 그쵸.
요 팔레트에 요 색깔들이랑 잘 어울리는 게 이 오에니르 요 치크인데 muted 블러쉬.
오엔이르 muted 블러셔 피아.
예. 이게 컬러는 이런데 얼굴에 얹으면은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컬러가
이것도 음영 느낌이에요. 블러셔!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자연스럽게 쿨하게 좀 이렇게 얹어지는 밋밋한 내 얼굴에 생기를 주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 블러셔는 거의 그냥 웜 톤 할 때도 제 얼굴에 얹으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돼서 이 블러셔를 되게 좋아해요.
블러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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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오,
애용해요. 제가 쓰리씨 제품들이 저랑 잘 맞아요. 제가 얼굴이 하얀 편인데 쉐딩을 너무 진한 색으로 하면은 너무 이상해 보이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막 그 태양별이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요, 블러셔가.
오, 진짜 미팅 같은 데 다닐 때 하기가 딱 좋은 진짜 베이지 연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요걸로 쉐딩하면 저는 딱 좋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쉐딩, 예.
아, 쉐딩을?
그래서 쉐딩을 이걸로 쳐요.
어. 쉐딩으로 하기엔 붉지는 않으세요?
붉은기가 있어서 그런지 이걸로 했을 때 오히려 쉐딩한 것처럼 오늘, 네, 요, 여기에, 그쵸?
오. 오. 오늘 하셨어요? 어, 근데 전혀 그러지 않네, 진짜? 그리고 지금 머리 컬러가 대표님이 약간, 어, 갈색, 밝은 갈색이셔서 이게 내가 머리가 까만데 만약에 이런 컬러를 했으면 튀었을 것 같거든요?
네. 아, 맞아요. 갈색이어서. 네. 아, 어, 맞아요. 예, 예.
근데 안 그래 보이네요.
그리고 제가 그때 그 해림 원장님한테 배웠는데 쉐딩할 때 요 귀까지 이렇게 조금 해주면은 좋다고.
네. 어, 어. 아, 귀 앞에 요, 요 면적까지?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배워가지고 요걸로 은은하게 거기까지 하면은 좀 입체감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할 때. 오.
근데 쓰리씨가 잘해요.
오래 유지되는 데는 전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것도 메이크업의 혜림 원장님 영향이 막 좀 많이 많이 이렇게, 예.
어, 좋아요, 좋아요. 근데 잘하시잖아요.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원장님이 이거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었는데 이게 뚜껑이 다 없기는 한데, 네.
음, 음. 정말 실사용감이 느껴지네요.
<laughs> 이것만 지금 몇 개째 쓰고 있어요. 이게 또 계속 일맥상통한 게 얼굴도 하얗고 이 눈동자도 갈색이고 머리색도 갈색이니까 진한 거를 얼굴에다가 얹으면은 진한 건 입술뿐.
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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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펜슬 진짜 좋은 게 똥손도 맘껏 할 수 있는 펜슬. 진하게 안 그려지고 이게 수정도 잘 되다 보니까, 그리고 유지도 진짜 잘 돼요.
음.
그래서 진짜 이거는 진짜 단종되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몇 통째 쓰는 거는 계속 몇 통째 쓰기는 하는데 이것도 처음에 선물 받아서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유지력도 되게 오래가고 예쁘게 그려져요.
아, 아, 이게 붓펜이 아니라 그 마카펜? 아, 뭐라 그러지? 약간 스펀지 팁이네요?
이거를 다 써가지고 집에 새 거를 두 개를 사놨어요.
아, 사, 어, 그래도 예, 인증가.
올리브영 인증 가능. 인증 가능.
그럼 나오긴 나와요. 어, 컬러감만 보면 되니까.
네. 마스카라도 갈색으로 하거든요.
음,
눈색이 너무 갈색이다 보니까 아이라인도 갈색으로 하고 눈썹도 이렇게 조금 옅은 걸로 하고, 네, 저 브라운 브라운합니다.
음, 브라운 인간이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제 최애 조합. 쓰리씨 블러워터 틴트가 진짜 최고예요.
유명하죠.
쌩얼일 때든 미팅할 때든 이럴 때 색깔마다 이렇게 강도가 다 이렇게, 이건 조금 옅은 편, 진한 편.
음, 그쵸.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거를 항상 사놔요. 좀 요즘에 날씨 건조하니까 글로시한 거를 하고 싶은데 글로시한 것만 하면은 사실은 이 입술이 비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글로시한 거 하기 전에 입술 한번 이렇게 좀 싹 틴트로 정리해놓고 그러고 글로시한 거를 이제 바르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요거 위에 요거 바르면 너무 예뻐요.
아, 음, 어, 네. 샤인 리플렉터 콜디스트.
이건 요번에 희준님 광고했을 때 <laughs> 예, 이거 진짜 좋아요.
맞아, 이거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이게 바르면은 반짝반짝.
진짜 좋아요.
예, 이것도 모든 컬러 다 샀거든요. 그냥 쓰리씨 립은 거의 그냥 나오면은 그냥 모든 컬러 다 하는.
어,
근데 이게 조금 바르자마자 입술에 샤한 쿨한 그런 감도 있고, 그래서 이것도 미팅용.
컬러 자체가.
좀 대표치고는 조금 어린 쪽에 속하다 보니까, 그리고 성격 자체도 너무 밝아가지고 그래서 좀 차분해 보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레이어링 하면은 너무 좋아요.
오. 음, 근데 진짜 엄청 차분하다. 요게 좀 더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컬러를 다시 맞췄는데 얘네가 살짝 이렇게 마르고 나면은 살짝 여기 픽싱되듯이 되잖아요.
아, 음, 맞아 맞아요.
거기 위에다가 이 촉촉한 컬러를, 그리고 두 개가 진짜 잘 어울리네요. 뮤트한 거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하시면은 진짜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희 일단 끝났으니까 여기서 베스트 쓰리를 뽑을 거예요.
예? 네. 네. 아, 너무 베스트가 많은데 이거는 무조건 <laughs> 예.
왠지 그거 할 것 같아. 왠지 그거를 고르실 것 같았어.
어, 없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단종되면 큰일 나요.
네.
아, 너무 고민된다. 이거는 진짜 그거예요.
어, 여기에
핸드 선크림. 요 제품 아니더라도 그냥 핸드크림처럼 쓸 수 있는 선크림 제품이 나오면 어떨까 이런 것도 한번.
선크림. 음, 음, 음. 어, 아예? 어?
예. 그죠? 괜찮죠?
어?
빠르게 흡수되고 자외선 차단되고 일탁 없고.
어, 뭐 자, 차단. 어, 어, 괜찮은데요?
예.
이거 빨리 아이디어를 진행시키세요. 누가 뺏어가기 전에, 이거 올리기 전에.
<laughs> 꾸준히 계속 오래오래 쓰는 거는 사실은 쓰리씨 이 라인이거든요.
어, 네네.
예, 여기서 새로운 컬러 나오면 설레요. 예, 그래서 저의 베스트는 이렇게 세 개로.
그러면 쓰리 이렇게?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